창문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책상 배치는 안 된다. 방문을 등지면 아이의 불안감은 높아집니다. 벽을 등지고서 책상을 배치를 하자. 안녕하세요. 공부환경 조성 전문가 이만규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요, 공부 장소 찾아 삼만리 네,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이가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여러 군데 만들어서 어디든 공부할 수 있게 하라라는 이제 그런 내용도 하고, 주기적으로 아이의 공부방을 좀 분위기를 이제 바꿔주는 그런 부분도 한번 해보라, 이런 얘기들의 팁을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책상 위치만 바꿔도 아이 성적이 달라진다. 중요한 책상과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예, 이번 영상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이제 풍수 위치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책상 위치는 어디다 두어라, 어디에 두어라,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책상의 위치는 북쪽에 두어라 라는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왜 북쪽에 놓아야 되냐면요, 사람은 신체의 온도 변화를 이, 그 온도 변화로 인해서 졸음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런데 따뜻한 햇살이 막 비쳐요. 그러면은 그 햇볕으로 인해 가지고 졸음이 느끼기가 쉽거든요. 온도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이들의 책상은 기운이 좀 맑고 서늘한 북쪽에 두었을 때 온도의 변화를 상대적으로 적게 겪-, 가지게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북쪽으로 많이 두어라 라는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북쪽에 책상을 배치하면 햇빛이 적게 들어와 가지고 온도 변화가 적어서 졸음 예방이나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요, 창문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책상 배치는 안 된다는 겁니다. 창문을 바로 정면에 두고 책상을 배치하게 되면요, 앉았을 때 창문이 보이게 되거든요. 공부할 때 밝은 것이 좋다는 생각에 책상을 바깥쪽, 그 창가 쪽으로 이렇게 위치하는 경우나, 또 인테리어적으로 책, 그 창문이 앞에 있으면은 조금 더 보기 좋잖아요. 그렇게 하긴, 하긴 하지만은 이 낮 시간대에 햇빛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 햇빛이 이 아이의 눈에 들어오게 되면서 눈의 피로도를 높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눈이 부시게 돼요. 눈이 부시게 되면서 집중력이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게다가 책상이 유리까지 있으면요, 그 햇빛이 유리에 반사돼 가지고 오히려 또 크게 그 집중력을 그 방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겨울에는요, 이 창문 틈새 사이로요, 찬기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추위에서 떨어지기 위해서라면 공부하는 그 책상은 창가에서 좀 떨어지는 게 더 좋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책상 밖을 자꾸 바라보게 되면서 공상에 빠지기도 쉽고요.
뭐 풍경을 바라보기도 쉽고요. 막 이러면서 또 그런 부분에서 안 좋을 수도 있고 소음에 또 제일 취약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책상을 배치할 때에는요, 창문에서 어떻게 해요? 되도록 멀리 해주시는 게 좋고요. 방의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창문을 봐야 한다라면요, 블라인드나 놀스크린을 이용해서 창문을 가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방문을 등지면 아이의 불안감은 높아집니다. 아이들이 방문을 보면은 나가서 놀고 싶지 않을까 우려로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방문을 등지고 책상을 배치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방문을 등지고 책상을 배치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문 쪽에서 소리가 조금 나게 된다라면요, 몸을 완전히 이렇게 돌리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집중력이 바로 흐트러질 수 있다라는 것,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는 방문이 본인의 시야에 닿지 않는 곳에 있다면 누구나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책상의 위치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방문이 보이게끔, 근데 이 방문이 보이는 게 바로 정면에 방문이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어, 사선에서 방문이 보이게끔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는 게 어, 더 아이가 집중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벽을 등지고서 책상을 배치를 하자라는 겁니다. 이 등 뒤에 벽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 벽이 불필요한 움직임을 막아주거든요. 이게 뒤에 벽이 없고 그냥 일반 그 뚫려져 있다라면요, 책상을 뒤로 쭉 빼게 되면 바로 집중이 흐트러지게 되는데, 벽 뒤에 벽이 있다라면 어, 이 오히려 안정감을 더 주고 공부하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책상을 배치할 때는 어떻게 해요? 벽을 등지고 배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면 어떤 집의 책상들은 앞에 이렇게 책장이 있어가지고 가려져 있는 그 책상들은요, 벽을 등지고 이렇게 배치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책상은요, 어, 아무것도 없는, 기능도 없고 책장도 같이 붙어져 있지 않는 오로지 책상만 딱 있는 그런 책상을 저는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어, 이런 책상 관련된 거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침대를 어디에 배치하는 게 좋을지, 그 책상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